고린도전서 6장 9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오늘은 상충돼 보이는 두 가지의 논제가 같이 나란히 등장하고 있습니다. 불의한 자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음행, 우상숭배, 간음, 탐색, 남색, 도적질, 탐욕, 술 취하는 자, 모욕하는 자, 빼앗는 자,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우리는 기독교를 도덕과 자꾸 분리시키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유대교나 이슬람이나 또 명목상 크리스천들, 또 많은 이방의 이교들이 특징이 있어요. 뭐냐면 종교적인 어떤 형태와 또 종교적인 의식은 대단히 엄격하고 또 복잡하게 만들고 사람들을 짓눌리게 만듭니다. 그런데 실제적인 실존의 그들의 삶, 도덕과 윤리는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이게 말로는 도덕과 윤리를 강조하는 듯하나 실제적으로는 자신의 삶과는 그 교리적 체계와 또 종교적인 의식과 자신의 실제적인 어떤 언행, 또 심사, 이런 것들이 관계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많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오늘 그것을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딱 고린도 교회의 지금 상황이었어요. 고린도 교회는 영적인 일과 육체적으로 자신들에게 행해지는 모든 그런 범죄들, 불의함들을 구분하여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믿음이 좋은 것과 내가 은사를 받아서 뭔가를 하나님의 은혜를 맛본 것과 나의 실제적인 이런 삶과는 관계가 없는 듯이 지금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우리가 고린도전서 12장을 보더라도 이들에겐 수많은 은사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에게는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그러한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은혜들을 맛보았고 누리고 있고 그것들로 인하여 유익을 얻고 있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또 세상이 알려주지 않은 그런 여러 가지 성경적인 지식, 영적인 지식, 이런 것들로 충만한 사람들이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것을 도리어 육체의 자랑거리로 삼았고 탐욕의 어떤 자신의 탐욕과 욕심대로 살아가는 거에 그냥 그것이 하나의 면죄부가 된 거예요. 그냥 은혜라고 하는 말이, 믿음이라고 하는 말이 그들에게는 가벼운 가십거리가 된 거죠. 그리고 그들의 삶과는 전혀 상관없는 것처럼, 윤리와 도덕과는 전혀 구별된 것처럼 그렇게 가르침이 난무했던 겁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을 향해서 스스로 속이지 마라 라고 지금 일갈하고 있는 거예요. 9절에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는가. 자, 이 부분은 종말론적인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는 불의한 것들은 절대 들어갈 수 없습니다. 우리 계시록 한번 봅시다. 요한계시록 21장 보세요. 21장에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이 완성된 종말론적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됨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23절, 21장 23절에 그 성은 해나 달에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다. 그러니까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영광 가운데 주의 나라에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27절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간다. 분명한 사실은 거룩한 종말론적 하나님의 완성된 나라에는 불의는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의 거룩함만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에서 보면 이 말씀을 우리가 격하시킬 수 없습니다. 너희들은 미혹받지 말라 이렇게 말하죠. 유혹당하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이 남색은 동성연애를 이야기하는 것으로 간주하는 게 좋아요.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그들을 위해서 준비된 나라가 아니다, 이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도 바울의 이 엄격한 복음과 도덕과 구분할 수 없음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하나님의 복음이 전혀 우리의 실제적인 실존적인 어떤 불의를 제거하지 못하고 우리의 삶의 태도를 바꾸지 못하고 우리의 방향을 바꾸지 못한다는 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복음과 상반된 이야기인 거예요. 자, 이렇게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한 다음에 아까도 말했지만 대척점에 있는 이야기를 하나 또 하죠. 11절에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여기서 이제 숨통이 틔어지죠. 사실은 우리가 그랬던 사람들이에요. 불의한 자들이었고 죄인이었고, 그래서 우리는 누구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자들이었다는 겁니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그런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우리는 씻음을 얻었다. 그럼 불의한 우리가 중생의 체험을 한 거죠. 또 의롭다 칭함을 받았죠. 거룩하다, 성도라 칭함을 받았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불의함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전히 우리는 죄 가운데 넘어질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의 이 마음이 뭔지를 좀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 불의와 타협할 수 없다는 건 분명한 사실인 거예요. 하나님의 종말론적 궁극적인 하나님의 나라에는 불의가 한 점이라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것은 거룩한 나라입니다. 그것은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에는 우리의 불의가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마땅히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사람들은 스스로 속이면 안 돼요.
내가 여전히 불의함 가운데 있고 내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데 그것을 옳다 하면 안 돼요. 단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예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 그의 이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씻음을 받았다는 겁니다. 성령님의 중생의 경험을 했고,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완성하신 하나님의 의를 우리의 것으로 간주해 주셔서 전가된 의로 우리는 의롭다함 받아. 이 이중적 칭의가 우리 의롭게 하신 것이며 성도라 칭함을 받으신 거예요. 사도 바울의 의중은 그런 우리가 어찌 그 불의와 타협할 수 있겠는가? 어찌 그 불의를 내버려둘 수 있겠는가? 종교적인 행위와 의식과 은사를 받은 자랑과 눈물을 흘리고 뜨거움이 있고 간증이 난무하지만 너희들 가운데 어찌 이런 중생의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함을 받은 우리가 그 불의를 옳다 할 수 있는가? 그 불의를 보면서 우리 안에 있는 그 죄들을 보면서 어찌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는단 말인가? 그게 진짜 복음인가? 진짜 씻음과 구원을 받은 의롭다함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말 그럴 수 있는가? 스스로 속이지 말라. 사실 이것을 강하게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들, 우리가 복음의 정수를 가르치고 있는 책들이 무엇입니까? 로마서와 갈라디아서 아닙니까? 여러분들, 로마서와 갈라디아서는 다른 말을 합니까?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죠. 로마서 6장을 한번 가보시죠. 6장 1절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는가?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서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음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는가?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으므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즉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이미 우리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는가? 우리의 불의는 이미 끝장났다. 우리의 죄는 이미 끝장났다. 예수님의 부활과 연합되어 우리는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났다. 새롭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행한다 이거예요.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이미 얻었다 이거예요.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셨음을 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여러분들, 이것이 단순히 개념입니까? 이 복음이 내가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죄에서 죽었습니다. 불의는 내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단순히 개념입니까? 사도 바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이것이 실존 가운데 일어나는 우리 모든 삶을 지배한다고 생각합니다. 12절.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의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다. 은혜 아래 있다는 얘기가 뭡니까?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는 얘기입니까? 이제는 십자가의 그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는 겁니다. 은혜가 우리를 강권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불의했는데 너에게 씻음과 속죄와 의와 거룩함이 너에게 주어졌다. 주어졌다. 너희는 거룩하다. 그 은혜 가운데 사는 거예요. 그런즉 어찌하여 우리가 법 아래 있는 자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이게 사도 바울의 논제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거룩한지를 압니다. 하나님이 죄를 얼마나 미워하는지를 압니다. 그 불의를 얼마나 하나님이 경노하시는 줄 압니다. 하나님의 종말론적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불의는 한 톨도 들어갈 수 없다는 걸 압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오늘이라는 날에 우리 마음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거룩한 나라입니다. 거룩을 사모하는 나라입니다. 죄를 미워하는 나라입니다. 이미 우리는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함을 받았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복음과 윤리도덕이 구분이 됩니까? 복음과 우리의 실존적인 삶이 상관이 없습니까? 사도 바울에게 그런 복음은 없습니다. 은혜를 아는 만큼 그 은혜 가운데 순복할 것입니다. 법이 우리를 지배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복받는다, 저주받는다, 이렇게 하면 지옥 간다, 천국 간다. 그게 우리를 지배하는 게 아니라, 두려움으로 우리는 하는 게 아니라 은혜 가운데 무죄가 우리의 무장이 해제되는 거예요. 옛사람의 사욕을 하나님의 복음 앞에, 은혜 앞에 오늘도 순복시키는 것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미혹을 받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는 거룩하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를 주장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린도 교회에 일어났던 모든 갈등의 원인은 교만이었으며 복음에 대한 오해였습니다. 은혜에 대한 오해였고 하나님의 거룩함에 대한 오해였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속죄하시고 씻어주시고 의롭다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죄를 미워하게 하며 죄와 싸우게 하며 그 거룩을 갈망하게 하고 있음을, 그 방향성이 잊혀지지 않도록, 주여 스스로 속이지 않도록, 미혹받지 않도록 오늘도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 앞에 우리의 심령이 순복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인격을 주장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